판사의 법적 판단, 정의를 실현하는 복합적 과정. 판사의 법적 판단은 법적 규범, 사실 판단, 사회적 맥락, 그리고 개인적 편향 등 다양한 요소가 결합하여 이루어지는 복합적인 과정입니다. 이는 법적 판단의 단계와 이를 좌우하는 여러 요인을 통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법적 판단은 사실 판단, 법적 규범 적용, 판결 작성의 단계를 거칩니다. 판사는 증거와 증언을 통해 사건의 진실을 파악하고 법적 규범을 해석해 적합한 결론을 내립니다. 마지막으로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는 판결문을 작성하여 법적 근거와 사실, 판단의 과정을 설명합니다. 이 과정에서 직관적 사고와 논리적 사고가 모두 작용하며, 특히 복잡한 사건에서는 신중한 숙고가 요구됩니다. 하지만 판사도 인간이기에 인지적 편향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고인의 외모나 배경이 무의식적으로 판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반복적인 업무와 피로는 현상유지 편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석방 심사 연구는 식사나 휴식 후 가석방 허가율이 상승하는 현상을 보여주며, 인지적 자원이 판결의 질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판사의 판단은 또한 공공 여론, 문화적 가치, 법적 전통 등의 사회적 요인과 법적 제한, 판례, 재판 절차와 같은 제도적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예컨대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건에서는 공정성을 유지하기 위한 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공정한 법적 판단을 위해서는 판사 개인의 편향을 최소화하는 노력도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법적 기준을 구체화하고 적절한 휴식과 업무 배분으로 피로를 줄이며 동료 판사들과의 의견 교환을 통해 객관성을 높여야 합니다. 판사의 판단은 단순한 법률 적용을 넘어 사회적 정의와 공공의 신뢰를 실현하는 데 중대한 역할을 합니다. 공정성과 객관성을 유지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이야말로 판결의 질을 높이고 정의를 실현하는 기반이 됩니다.